서울 잠수교에 멍때리기 선수들이 모였습니다. 응급구조사, 스포츠캐스터, 택배기사, 정체를 알 수 없는 복장까지 제각기 개성 있는 모습에 사연도 다양합니다.
매일 이제 바쁨의 연속으로 살다 보니까 매일 야근도 하고 저 스스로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만큼은 좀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멍때리기 대회를 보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회사가 지금 이 회사고 이제 본부는 다른데 회사 유니폼이에요. 네, 그래서 입고 왔습니다.
아버지와 딸은 커플 옷을 맞춰 입었습니다.
제가 아프다는 이유로 모든 거를 제 위주로 이렇게 생활을 지금 하고 계세요. 1등은 하지 않아도 괜찮다 하시면서 그냥 머리 잘 비우고 오자 이렇게 해주셔서 네, 감사해요.
해를 거듭할수록 인기가 높아지는 한강 멍때리기 대회. 올해는 3,100여 명이 지원해 단 70팀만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. 칼바람에도 미동조차 없는 참가자들. 90분의 접전 끝 탈락자는 단 3명뿐이었습니다.
멍 때리려고 이렇게 잡념 다 내려놓고 아무 생각 안 하려고 왔는데 너무 즐기고 있었습니다.
시민 투표와 심박수 측정을 합해 선정된 우승자는 자신을 무명 배우라고 소개한 정성인 씨였습니다. 멀끔한 양복 차림의 얼떨떨한 표정이 마치 배우 시상식에 참여한 듯 생생합니다.
전혀 사실 수상 자체를 생각을 안 하고 왔었는데 그냥 참가에 의의를 두고 왔었는데 진짜 1등은 정말 상상을 못 했거든요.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행사에서는 시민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생활 속 멍때리기 체험 행사도 함께 진행됐습니다. TBS 허지영입니다.